신기하네.
그럼 또 아플 때마다 부르면 또 어떡해.
아플 때마다 불러.
안 되지.
<laughs> 참 신기하게 아들아, 이 아들 봤더니 다 나섰다.
아빠랑 놀자, 안 놀자.
시래기 등뼈탕입니다. 시래기 등뼈탕. 우리가 잘 먹는 물김치. 이거는 머이, 멍이대. 요거는 두루. 요거는 연근. 이거는 머이, 멍이태. 요거는 미나리. 요거는 조기. 요거는 전복죽. 요거는 아내가 고기를 시래기 다 가위로 잘근잘근잘근 잘라서 후루룩 먹어보라고 주었습니다. 음. 전복죽도 한 그릇, 국도 한 그릇. 이걸 다 어떻게 먹지?
아빠랑 놀자, 안 놀자.
아, 오늘은 예, 제가 돼지가 됐습니다. 이건 다 먹으려고 합니다. <laughs> 예, 아내가 저를 끔찍이 생각해서 이 시래기 등뼈탕 좀 힘 있는 걸 먹으라고 잘근잘근 썰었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예.
맛있게 드세요.
예, 감사합니다. 아, 장갑 끼고 <laughs> 제대로 발라 먹으려고. 이거를 생선, 음.
항상. 응. 그 접시 저기로 가는 게 아니에요. 제가 발라.
이거 생선.
어.
음.
뼈가 큰 등뼈가 있고.
등뼈가 푹 과져서 살이 그냥 흐물흐물해서 다 잘게 잘라서 입안에 들어가니까 다 그냥 살은 녹아버려. 그래서 야, 그거만 먹으면 되지. 음. 고맙습니다. 음. 음.
왜 보서예요?
음.
드시래?
두세, 조기. 그냥 두세. 맛있네. 음. 간이 양념이 아주 맛있다.
어. 등뼈도 그렇게 보니까 먹을만 해요?
음. 다 살, 살이 푹 빠져서 맛있어.
이번에 폭 걸렸어. 응.
음, 굉장히 맛있네.
처제 고마워. 음, 어제 병원에 갔다 오다가 처제한테 들렸더니 이 부세 조기를 주었는데, 아, 맛있다고 하더니 정말 맛있네요. 아주 아주 입에 쫙 들어붙어요. 음. 이 비린맛 나는 감칠맛. 아, 이 스, 스산 사람들은 이, 이런 걸 좀 먹어줘야 그래 밥을 좀 먹었다 하지. <clears throat> 야, 등뼈도 이렇게 살이 푹 과져서 시래기 다 자르고 그러니까 이렇게 먹을 만하네, 후루후루.
음. 그러니까 이빨 아프다고 안 먹으면
음.
시래기도 흐물흐물.
음. 아. 이건 잘 먹어. 맛있구만. 맛있어서 먹어.
응, 진짜 맛있네.
음. 음, 됐다.
가는 가시가 있어.
음.
꼭 나는 꼭.
음, 진짜 이거 뭐 시원해.
등뼈가 흐물흐물.
음. 자기는 살이 좀 넘어가 가지겠다.
반찬.
돈이 좀 있는 사람들은 그 보리굴비를 참 잘 드시더라고요. 맛있다고. 정말 맛있다고. 제 아는 지인이 있는데 그분한테 가면은 아이 보리굴비라고 비싼 거라고 맛있다고 그래서 주여서 이렇게 먹어보면은 제 입맛에는, 당신도 그런가? 당신은 뭐 이따 물어볼게. 제 입맛에는 차라리 오늘 이 부스가 더 맛있네요. 예, 아주. 예. 그래서 보면 또 보리굴비집 가면은 장갑 끼고 서빙하시는 분이 다 뜯어가지고 계시잖아요. 뭐 보리찬물 찬물에다 말아서 먹고, 예, 보, 보리물 거기다가 밥 말아가지고 거기다 이렇게 얹어가지고 이렇게 먹는데, 제 입맛에는, 제 입맛에는 가성비나 뭐로 뭐 여러모로 따져서, 예, 이게 제일 맛있는지.
버리면
예. 그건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 썩 그렇게 맛있는지 잘 모르겠더라고요. 제가 아직 촌놈이라, 예, 그런 것 같은데, 자기도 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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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촌댁?
좋아하죠?
응, 촌댁. 응, 촌댁이라 그 맛에 그렇게 썩 이거 맛 진짜 맛있다. 그건 아닌 것 같은지. 음, 오른쪽으로.
붙었어요.
<laughs> 그런 것 같아요. 오히려 나는, 저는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맛있네 진짜. 요리를 잘했구만.
예.
음, 음, 맛있다. 진짜 이게 밥도둑이다. 간질간질하니. 전라도 말로 간질간질하더니 간간하다, 짜다는. 음, 음, 간간하다.
간간하다.
음, 간질간질한 거 딱 먹고서 음,
조금.
전복 이렇게 딱 먹으니까 정말 맛있네. 음, 맛있다. 음,
그래? 너무 맛있어요.
맛있다. 아, 아, 제 안에 이렇게 막 이렇게 먹는 거 여러분들 좋지 않죠? 여러분들도 좋지요? 예, 예. 그냥 이렇게 카메라 우울증에서 이렇게 소심하게 이렇게 먹는 것보다 그냥 평상시대로 카메라 껐다 생각하고서 이렇게 잘 먹는 게, 예, 그게 건강에도 좋고, 음. 먹다가 뭐 여기도 묻고 여기도 묻으면 어때요? 먹느라고 그런 건데. 예. 항상 그러고 어디다 선 보러 가는 거 아니잖아요. 여기다 고춧가루 바르고 <laughs> 여기다 된장 바르고 이렇게 선 보러 가는 거 아니니까 먹을 때는 이렇게 묻을 수도 있죠. 그러니까 손수건도 필요하고 레스토랑 가면 식당 가면 앞에다가 이렇게 주잖아요. 예, 턱 가리개. <laughs> 맛있게 드세요. 예.
얘가 맛있는 거 알거든.
음. 이 파리는 참 신기한 놈이야. 그렇게 없다가도 이상하게 생선 냄새만 맡으면 어디서 이렇게 날라와, 이렇게 배트맨 하고 날라와가지고. 음, 참 파리는 이 격이 높으신 분입니다. 예. 임금님 수라상에도 올라갔다가, 예, 또 서민들 밥상에도 올랐다가 지 맘대로 돌아다니. 여러분 정말 신기한 게요. 이 제가 요 치아 앞에 하나, 둘, 셋, 네 개 이렇게, 이렇게 딱 꼈고요. 그리고 이쪽에 다, 다섯 개가 이만큼이 없고요. 이쪽에 어금니가 이 사랑니 다 빼고, 이 사랑니는 다 없고, 어금니가 있는데 그걸 칠 년 전에 이렇게 씌웠는데 그게 아파가지고 좀 많이 힘들었잖아요. 근데 며칠 전에 너무너무 아파가지고 이게 아프니까 여기도 아프고 여기도 아프고 여기도 아프고 여기도 아프고 이렇게, 이렇게 와이어가 이렇게 고리가 이렇게 들어서 전체가 다 아팠는데, 그러니까 쑤시니까 앞에도 이게 이렇게 붙인 건데 그거 막 빠져가지고 들럭들럭 그런데 아들이 와가지고 아들하고 밥 한 그릇 먹고 나서 신기하게 다 나섰어요. 어제 제가 병원 가는데 오죽하면은 가기 전에 이거 안 가도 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가질 정도로. 예, 그래서 이제 그 주치의 만났는데 선생님께서 어쩔 수 없이 너무 오래되고 다 쓸 만큼 써서 낡아서 뽑을 수밖에 없다. 그러면서 이제 임플란트는 하여간 뽑고서 좀 경과 지켜보면서 할 수 있는지 없는지 그때 경과를 보면서 하자 이렇게 하고 왔거든요. 근데 제가 심장 왼쪽에 이 심장, 다른 사람은 오른쪽에 있죠. 저는 왼쪽에 있어요. <laughs> 뻥 때리지 말고 모두가 다 심장 이쪽에 있습니다. 그죠? 예, 여러분이 보실 때는 오른쪽 이쪽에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이 세 혈관이 있는데 가장 중요한 세 혈관인데 그 중에 두 개가 제가 막혀가지고 이 다행히도 응급실로 안 가고, 예, 바로 어떻게 제가 알아서 예, 수, 시술하고 왔어요. 그러다 보니까 항응고제, 피가 이제 예, 응고되지 말라는 그 약을 복용하는데, 그 약을 예, 미리 한 삼, 사일 끊어야 발치를 할 수 있는데, 제가 미처 그 생각을 못하고 약을 먹은 상태에서 급하게 치과 가다 보니까 그 약을 먹고 와가지고 어제 가서 발치를 못했습니다. 그래서 예, 다음 주에 예, 약을 이, 삼 일 끊고 그러고 다시 이제 발치를 하러 가려고 하는데, 오늘 또 아침에 일어났는데 신기하게 예, 이빨이 안 아파요. 막 고기도 지금 막 아득아득 씹고 싶은데 이거 빼야 할 거기 때문에 음, 그렇게 하면 안 돼서 정말 많이 안 아픕니다. <laughs> 아주 많이 안 아픕니다. 그래서 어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이 보고 싶은 자식들이, 이 부모님은 그 눈에 넣어도 나, 아프지 않은 그 자식들 그냥 얼굴만 봐도 아픈 게 다 낫거든요. 예. 근데 자식들은 부모를 그렇게 생각하지 않지만 결국에 이제 자식들도 이제 자기네들이 부모가 되면 그 부모의 마음을 알죠. 이제 다 알았을 때는 이미 늦으시오. 때는 지나가시오. 예, 불효부모 사후에라고 해서 부모님 돌아가시고 나면 후회한다고 하잖아요. 예, 딸도 자기가 새끼를 낳아봐야 부모 마음을 알고, 아들도 자식을 낳아봐야 부모 마음 아는 것처럼 다 지나고 나면, 예, 그때는 때는 늦었지요. 예, 그래서 자식 보고 싶은 이 마음이 부모님들이 얼마나 간절한지, 예, 이번 오월 달이잖아요. 예, 부모님 이렇게 효도 다른 거 없이요. 전화 한 통화 해드리고, 예, 또 불현듯 갑자기 반짝 이벤트로 한번 찾아가서 짠! 엄마 나 여기 왔다! 그러면 그 엄마가 얼마나 좋아하겠습니까? 예, 그게 막 다 서로 힐링되고 치료되고 그러는 거죠. 예.
그래서 저거나 늘어놓아서 다 나섰다고요?
예, 다 나서시오. 안 빼도 될 것 같아요.
그러니까요.
<laughs> 빼지 말까요? 음, 신기하네.
그럼 또 아플 때마다 부르면 또 어떡해.
아플 때마다 불러.
안 되지.
<laughs> 참 신기하게 아들아, 이 아들 봤더니 다 나섰다. 음. 아들 고마워. 오늘은 어린이날입니다. 저희 기준 오늘 촬영한 게 오늘 이 시간은 어린이날입니다. 오월 사일날 제가 서울병원에 다녀왔습니다. 음.
이 조기 냄새를 맡고서 파리가 와가지고. 음. <laughs> 아, 진짜 이거 맛있다, 등뼈. 오늘은 더 맛있습니다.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너무너무 사랑해 주셔서, 예, 또 우리 제 아내도 칭찬해 주고, 음, 전생에 제가 무슨 나라를 구했나 이런 귀한 아내를 얻었다고 이렇게 칭찬도 많이 해주시고, 예, 정말 감사하고 정말 그렇습니다.
쑥스러워요.
제가 전생에 나라는 안 구했는데 이 어디서 이렇게 이쁜 점을 이제 보고서 이렇게 저를 이삐 보시고 이쁘게 보시고, 예, 제 정말 천사 같은 아내를 제가 맞이했습니다.
아이고, 밥을 못 먹겠어요.
그래, 그래. 예.
예.
그러면 악마 같은 아내라고 그래?
아니, 음,
아니잖아. 사실을 사실대로 얘기하는데.
아니, 너무 칭찬하면 안 되지.
음, 음.
칭찬할 때는.
요즘 젊은 친구들은 서로 이렇게, 저희 아들들도 마찬가지인데, 첫째는 결혼을 안 하려고 그래요. 두 번째는 아이를 안 낳으려고 해요. 그래서 제가 이제 마음이 아픈 겁니다. 음, 어떻게 제가 정치하는 사람도 아니고 나라님도 아니고 어떻게 할 수도 없고, 제 생각에는 이 대한민국 국민이 이 뭐 앞으로 오십 년, 뭐 이 삼십 년 뒤에는 뭐 지도상에서 첫 번째로 없어지는 이 민족이 된다는데, 아이를 안 낳아서, 왜 아이를 안 낳겠습니까? 예, 왜 결혼을 안 했겠습니까? 힘드니까 그런 거죠. 겨-, 뭐니 뭐니 해도 경제적으로 힘드니까 그런 거예요. 그러면 이 나라에서, 제 생각인 그래요. 제 짧은 생각으로는 이 나라에서 다른 데 많이 투자하는데 다른 데 투자하지 마시고 이 어린아이, 종자, 종자가 건강해야 그 이 넓은 그 퍼 벌판이 초원이 될 수 있는 것처럼 결혼해서 자식을 낳으면은, 예? 자식 낳는 순간 모든 준비하는 데부터 그 아이들이 성인이 되어서 스스로 자립해서 돈을, 경제적인 머니를 얻을 수 있을 때까지 정부에서 모든 금, 금액을 다 지원해 주는 거예요. 예. 우리나라 뭐 초중고 교육비 전액 무상 이렇게 하는 것처럼 계약까지도, 예. 또 결혼하는 것까지도, 또 아파트 장만하는 것까지 다. 그래서 이제는 너희들이 완벽하게 다 준비되어 있으니까 경제활동하면서 멋있게 잘 살아라. 예. 그리고 그 사람들이 벌어서 세금도 내고 그러는 거죠. 그 전까지는 나라에서 다 해주는 거예요. 그리고 부모님도, 예, 이렇게 이 자식들 뒷바라지하고 막 힘들잖아요. 예. 그러니까 그걸 나라에서 좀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음. 그러면 아이들이, 젊은 친구들이 결혼해서 어, 자식도 낳고, 예, 그러죠. 젊은 친구들이 결혼해가지고 꿈과 희망과 포부가 있는데 그걸 마음껏 펼치고 싶은데, 내 집 마련해야지, 아이 낳아야지, 우유값 대야지, 공과금 내야지, 세금 내야지, 교육비 내야지. 아이, 너무 힘들잖아요. 그러니까 꿈도 펴지 못하고 아이 키우는데, 양육하는데 모든 걸 헌신하다 보니까 자기 꿈이 사라지는 거예요. 나는 뭔가. 그러니까 젊은 친구들이 결혼 안 하고 아이도 안 낳고 그러죠. 그러니까 젊은 친구들 결혼해서 아이 낳고 마음껏 살 수 있게끔 정부에서 그 모든 육아까지도 다 책임져서 이렇게 하면은 제 짧은 생각입니다. 예. 오늘 또 어린이날 생각하면서 부족한 짧은 이 소견으로 한마디 던져 보았습니다. 예. 오늘 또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좋은 시간 되시고, 예. 드세요? 예, 드세요. 예, 드세요. 저는 오늘 아내 덕분에 아주 오랜만에, 예, 이빨 아픈 뒤로 오랜만에 아주 이 등뼈, 예, 시래기 등뼈도 먹고, 또 처제가 준 이 굴비, 보, 굴비도 이렇게 먹고, 음, 조기도 먹고, 조기나 굴비나 도찐 개찐 생선, <laughs> 생선도 먹고 했습니다. 여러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저희들 이렇게 사랑해 주셔서 진심 감사하고, 아내도 칭찬해 주고 절 빨리 치료해서 잘 드시라고 이렇게 격려해 주고 너무너무 고맙습니다. 아, 요즘은 우리가 이 아파도 살맛 나지 않습니까? <laughs> 살맛 나는 세상 아닙니까? 여러분 구독자님들 정말 고맙고 사랑합니다. 행복하세요. 굿벅 굿벅. <laughs> 아, 잘 먹었습니다. 아, 진짜 잘 먹었습니다. 네, 이렇게 이것도 좀 남기긴 했는데 이거 다 먹으면 배불러서 안 되니까.
아빠랑 놀자, 아놀자.
아놀자.